네, 아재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 자기 고백을 하는 음, 꼰대는 꼰대가 아니죠. 자기 고백적 서사를 갖춘 사람은 좀 탈꼰대스럽다. 포스트 꼰대이즘. 약간 잡소리를 약간 아재론 이렇게 하니까 음, 좀 뭐랄까 굉장히 떠오르는 글감들이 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레퍼런스 없이, 그죠? 뭐 기사를 봐야 된다거나 책, 영화, 뭐 소설 이런 걸 보지 않고 그냥 내 생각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어떤 골조가 하나 생긴 것 같아서 아재론 조금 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문득 든 생각이, 아, 그냥 제가 나름 아포리즘을 또 만들어 봤어요. 그냥 어, 뭐 꼴 같지 않게 영어로 번역, 챗 지피티한테 부탁해서 영어로 번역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약간 진짜 어, 어떤 무명의 어떤 철학자가 만든 어, 어, 아포리즘처럼 하기 위해서. 네, 해보겠습니다. Yeah, through hell's repeated, we taste the bitterness that makes life sweetness meaningful. 인생에서 지옥을 반복해서 겪다 보면 삶의 의미에서 달콤함을 씁쓸함에서도 맛볼 수 있다. 네, 아웃카스트 필로소퍼가 한 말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한 개소리고요. 그러니까 삶이 참 보통은 인생 모른다 이런 표현하지만 그냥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인생 참 모르는 건 맞는데 어떤 일을 겪을지 모르는데 굉장히 이제 좆될 확률로 모르는 일이 많이 발생한다. 예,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뭐 두 번, 세 번, 뭐 여러 번 이제 지옥을, 지옥 같은 실패를 경험하다 보면 죽지 않을 만큼, 그러니까 엄청난 빚을 지지 않을 만큼 정도의 사회적, 경제적 나락을 겪다 보면 그냥 별거 아닌 소소한 저 같은 그냥 취미를 잘 하고 있는 정도만 돼도 꽤 행복의 여-, 역치가 낮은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재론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제가 이제 할 얘기들이 굉장히 아재론인지 루저론인지 헷갈리는 좀 비하적, 자-, 자기 비하적인 서사가 좀 나올, 나올 겁니다. 일단 꼰대들부터 얘기하죠. 뭐 제가 이제 아재가 되기 이전에 이제 본 꼰대들의 모습은 뭐 이를테면 술자리 혹은 뭐 어떤 자리에서 자기보다 어린 혹은 뭐 후배, 뭐 직장 중에 이제 자기보다 뭐 직급이 낮은 뭐 그런 분들이 있겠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조언을 많이 하죠. 본인들이 순간순간마다.
그들의 어떤 꼰대적인 조언은 자신의 어떤 성취나 혹은 지위를 두고 사실 조언이라기보다는 어떤 가르치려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약간 그런 경향성을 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랑 가르치려 든다라는 거랑 조금 뉘앙스가 차이가 있죠. 가르치는 것은 어떤 근거나 어떤 토대를 두고 말하는 거지만 가르치려 드는 것은 순전히 어떤 자기 경험적 서사에서 유리한 서사를 조성하는 거라서 설득한다기보다는 그 발언 속에서 자기의 어떤 지위나 성취를 자랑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뭐 나이가 든 어르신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꼰대로 살아가는 유형들의 사람들이, 안 그러는 사람들도 특정 공간, 이를테면 술자리 뭐 그런 데서 예, 본인들의 꼰대적인 태도를 좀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이제 아재들, 그 당시엔 아재가 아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꼰대로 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저 같은 아재가 될 것이냐, 그런 어떤 꿈나무들이 있죠. 새싹들, 꼰대 새싹들, 혹은 새싹 아재들. 이제 그런 어르신들 자리에서 보통 이제 이해하는 척, 경청하는 척 열심히 눈으로 받아 적는 거죠. 예, 술잔 앞에 있고 어른들이 이제 얘기하는 거 비위 맞춰가면서 자라왔죠. 그렇게 이제 저처럼 아재가 되고 혹은 꼰대가 되는, 요즘은 꼰대가 되는 애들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허나 저 같은 부류의 아재들은 이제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낮기 때문에 사실 어떤 에, 꼰대스러운 조언을 하더라도 에토스가 없습니다. 에토스라는 거는 어쨌든 아, 뭐 아리스토텔레스 논리의 삼 요소 중에 뭐 신뢰나 도덕적, 그 사람의 어떤 에, 거-, 윤리적인 어떤 사회적인 그런 에, 신뢰도를 말하는 건데, 신뢰는 보통 뭐 지위에서 나오는 거고, 지위는 뭐 어떤 그 사람이 갖춘 사회 경제적인 부분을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쨌든 꼰대도 조언을 하려면 그만큼의 어떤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갖춰져야 설득력이 있다는 거죠. 에토스를 바탕으로 설득을 하는 것. 그래서 후배들이 듣기 싫어도 그 자리에 남아서 듣는 거죠. 그 사람이 만든 술자리일 가능성이 높고 그 사람이 주도하는 술자리, 돈을 내는 쩐주일 수 있으니까요. 뭐 너무 이제 꼰대들을 비하하는 <laughs> 표현을 했지만 제가 어르신들을 다 싫어하는 그런 굉장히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아재가 되기 전에 저도 학생 때 괜찮은 어르신들을, <laughs> 어른들을 만났다고 해야겠다. 어른들을 만난 경험이 어, 꽤 있어요. 예. 공통점이라면 진정성 있는, 예, 자기 고백형 인간, 자기 고백을 하는 어른들이었다.
꼰대들은 솔직히 자신의 외피를 두껍게 만들어서 솔직한 심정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봐요. 약점을 보여주지 않으려는 모습이 저는 오히려 좀, 음, 매력적이지 않았거든요. 아, 뭐 실제로 약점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런 사람들은 사실 알 수가 없어서 그냥 좀, 어, 평가 불가한, 그러니까 다가가고, 다가가기엔 좀 어려운 유형이었고, 에, 꼰대 같은 사람들은 다가가기 싫은 느낌이었고, 근데 이제 약간 자신의 어떤 취약성을 보여주는 어른들은 다가가고 싶고 알고 싶고 거기서 뭔가 배울 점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배울 점이 많았고. 솔직한 예시로 이제 자기한테 눈도장을 찍어야 점수를 잘 주는 조금 꼰대 같은, 극단적으로 말하면 정말 혐오스러운 정 교수보다 자신의 시간 강사 월급이 백육십만 원이라고 말하면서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전혀 어, 맥락 없거나 뭐 교육의 어떤 질이 떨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배울 점도 많고 실제 교육도 너무 좋고 술자리마저 좋은 그런 선생님이 더 존경스럽고 많이 쫓아다녔죠. 그런 어른을 보면서 닮고 싶다라는 생각. 사실 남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그런 아버지 같은 존재를 원하잖아요. 뭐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뭔가 인생 선배, 뭔가 내가 뒤에서 그 사람의 등을 보고 따라가고 싶은 사람을 항상 사회 속에서 찾거나 정서적인 그런 끌림이 있다고 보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 사례들이 좀 있어서 좋았습니다. 대표적인 분이었고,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분에 대해 얘기를 더 하자면 그분은 이제 독일에서 그런 음, 대학원 활동, 대학원을 이제 박사를 하기 위해서 갔고, 사실 해외에서 유학 생활이 뭐 말이 좋아 박사학위지 실제 막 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노가다에 가까운 일도 막 하기도 했다고 하고 막 그런 진짜 살아있는 어떤 경험들을 술자리에서 듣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많이 힘이 되고 용기도 되고 제 스스로 부끄러운 점도 많았는데 어느 순간 연락을 할 수 없었고 돌아오고 나니 이제 어느 대학의 교수님 자리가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었는데 연락처가 없다 보니까 그 교수 연락처에 메일을 보내도 메일이 그게 그런 학교 내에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메일인가 봐. 이게 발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근데 제가 되게 열정적으로 했던 어떤 한 활동은 뭐 인문이나 경영경제 등을 이렇게 복합적으로 가르치는 진짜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만들어내자라는 느낌 플러스 이제 인문학도 뭐 이렇게 해서 좀 그 당시에 유행하던 인문학을 이제 액세서리 삼아 하던 여러 가지 조합을 했는데, 그 활동을 뭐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걸 이제 만든 설립한 어, 리더격의 어르신은 사회적 부채의식이 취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어른들이 갖고 있던 사회적 부채의식을 어, 후배 후진을 양성한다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어, 처음에는 되게 진정성 있게 들렸는데 후에 활동하는 양상들을 보니까 이제 정치적인 콩고물을 얻어먹기 위해서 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음, 모습들을 보여줘서 뭐 거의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죠. 어쨌든 그분들도 사람인데 다시 다 자기만의 욕망이나 목적이 있겠죠. 근데 음, 참여하신 이제 어떻게 보면 멘토 어르신들은 어, 정말 어, 좋은 취지로 어, 왜냐면 사실상 비영리 활동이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자신들의 어떤 돈벌이 이외의 시간을 여기다가 투자한 거기 때문에 굉장한 그 어떤 용기죠. 그런 활동은 굉장히 피곤할 수도 있고 한데 취지가 좋다고 하니까 정말 시간을 내서 그렇게 했던 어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도 제일 좋았던 건 자기의 어떤 솔직한 자기 고백적 서사를 자주 하는 사람일수록 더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그 정도 지위가 되고 또 남자고 어른이고 하면 약간 취약성을 보여줄 수 있는 발언은 자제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싶어요. 저도 그러, 뭐 저는 그러진, 심지어 저마저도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 편인데 그분들은 어쨌든 사회적으로 성공했고 여러 가지 이제 유형이 있어요. 뭐 이를테면 어떤 외제 자동차에 관련한 어떤 사장의 지위에 있는 분이 이제 어떤 강, 그 수업 발언 사이에서 자신이 대학생할 때 어, 뭔가 졸업 이제 취업을 앞둔 상황에서 어, 세상이 회색빛이 되었다라는 워딩을 쓰시더라고요. 그분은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셨어가지고 앞날이 보장된 입장인데도 그런 워딩을 했다는 게 어쨌든 청중들 입장에서는 공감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자기 고백적인 서사를 펼친 것 같았어요. 근데 그래도 저는 음, 멋있어 보였습니다.
뭐 그런 반면이 있었고, 어떤 분은 이제 굉장히 뭐 보수적인 언론사의 편집국장, 이른바 데스크 입장이었던 분이 어, 와서, 사실 우리 친구들은 그 수업을 듣는 친구들 대부분은 그 언론사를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워낙 솔직한, 평소에도 솔직한 분이셨는데 술자리에서 자기가 왜 그 언론사에 취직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어, 이야기를, 자기 고백적인 이야기를 할 때 어, 나쁘진 않았어요. 그 당시에. 뭐 사실 그, 어, 그 어린 나이에는 어, 먹고 사니즘에 어, 졌던 것에 대한 어떤 변명을 하는 느낌이 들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어, 대단히 솔직했다. 그 말을 한다는 게, 그 언론사의 출신인 사람이 그 말을 한다는 거는 사실 보기 힘든 어떤 off the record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이제 터져나오는 경우도 있고, 약간 머쓱하게 자기 고백형을 얘기하는 그분은 이제 전혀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닌데 그, 그런 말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 어떤 대학 생활을 한 사람들은 그냥 취업, 취업은 걱정은 전혀 안 했다라는 표현을 쉽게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어린 후배들이 힘들어하는 거에 대해서 어 약간 머쓱해하는 듯한 자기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좋았어요. 의도적이든 우발적이든 은연중이든 이렇게 터져나오는 자기 고백 서사가 어 그런 것들도 다 진솔함이구나. 어쨌든 살아있는 말을 들은 기분이어서 너무 좋았고, 왜냐면 워낙 꼰대들은 항상 그 말 속에 포장지로 감싼 듯한 느낌을 주는 발언을 많이 하니까 외피를 벗겨낸 것만으로도, 살짝 벗긴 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조금은 호감으로 보인다. 말의 설득력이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사람인가. 저는 일단 꼰대적인 발언을 할 요건을 못 갖췄습니다. 에토스가 결여돼 있어요. 에토스는 결국 어쨌든 뭐 도덕을, 도덕은 뭐 차치해 두더라도 결국 어떤 돈이나 지위에서 어떤 신뢰를 갖는 이 사회 구조상 꼰대적인 발언을 한들 어, 설득력이 없고, 딴 얘기긴 하지만 에, 저는 어쨌든 체중 감량을 여러 번 해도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게 이게 진정한, <laughs> 진정한 에토스거든요. 신뢰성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내가 뚱뚱해버리니까 내가 어떤 식의 에, 성공 방법을 말해도 안 들려요, 그 사람들 앞에서. 왜냐면 내 모습 자체가. 웃긴 거는 빼도 안 들려요. 빼도. 그러니까 왜냐면 극단적으로 했구나, 약을 먹었구나. 그러니까 예, 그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근본적인 신뢰가 없으면은 어차피 설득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꼰대는 될 수가 있겠지만, 꼰대스러움은 있겠지만 꼰대스러운 조언을 할 일은 없다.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알고 좋은 게 생겨도 웬만하면 말을 잘 안 합니다. 들리지가 않기 때문에, 내 말에는 뮤트가 돼 있는 느낌을 알기 때문에. 제가 왜 이런 유튜브 라디오를 굳이 남기겠습니까? 심지어 이 유튜브 라디오도 조회수를 보면 사실상 제 발언은 뮤트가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여기까지만 해두고, 뭐 아재론인지 루저론인지는 내가 알겠지만 모를, 모르겠지만 어쨌든 에, 자기 고백의 어떤 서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진짜 솔직할 수 있는 아재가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에, 나를 포장할 생각은 정말 추호도 하지 않죠. 어차피 이제 쓰레기를 예쁜 포장지로 감춰봐야, 감싸봐야 진짜 악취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에, 사실 꼰대들도 자기들한테 어떤 냄새가 나는지 생각하고 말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경청하고 있는 것 같은 그 친구들이 당신의 말을 존중하는지 당신의 그 돈과 지위, 그 에토스 때문에 코를 막고 듣는지는 알면서도 그러는 걸 알고 있습니다. 꼰대분들께. 그게 꼰대의 삶이니까. 같은 아재나 꼰대나 다 외롭죠. 그렇습니다. 네. 뭐 요즘 많이 아재론에 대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 많이 돌아보기도 하네요. 뭐 루저 맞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더 지옥 같은 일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고, 그럴수록 인생의 쓴맛, 똥맛을 경험해봐야, 예, 진짜 소, 소소한 단맛에도, 예, 그 자극이 엄청난 기쁨을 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예, 죽지 않을 만큼만, 음, 살면 된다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